안녕하세요. 오기남 차가버섯 대표 오기남입니다. 오늘은 좋은 차가버섯 제품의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차가버섯이 처음 국내에 소개된 지가 십여 년이 넘었지만 아직까지 한국에서 소비자가 제대로 된 차가버섯 제품을 만나는 데에는 여러가지 장애물이 존재하고 있는 것이 안타깝지만 현실입니다. 오늘은 제대로 된 차가버섯 제품은 어떤 조건을 만족시켜야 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대로 된 차가버섯 제품이라 함은 소비자에게 판매되는 시점에서 최상의 품질이 유지되는 차가버섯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원산지, 원료의 품질, 처리 상태, 보관 및 운송, 유통기간 등이 개별적으로 또는 복합적으로 최상의 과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첫 번째, 원산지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인삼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해왔듯 러시아에서는 지난 오십 년 이상의 세월 동안 차가버섯에 대한 깊이 있는 연구를 진행하여 왔습니다. 그 결과 혹한의 기후 속에서 최소 십여 년 이상을 성장한 차가버섯만이 풍부한 영양을 가진 제대로 된 차가버섯으로의 가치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러시아 시베리아 바이칼호 서쪽의 북위 사십오 도 이상의 타이가 삼림 지역이 제대로 된 차가버섯이 자라나는 원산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논란이 많은 중국산, 몽골산, 중앙아시아산 등은 차가버섯의 원산지와는 기후대가 다릅니다. 이렇게 상대적으로 따뜻한 기후대에서는 차가버섯이 불과 몇 년 만에 매우 우람하고 보기 좋은 크기까지 성장을 합니다. 이런 차가버섯은 모양은 그럴듯하지만 가치가 거의 없습니다. 지리적으로 훨씬 아래쪽에 위치한 북한산, 국내산은 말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두 번째는 원료의 품질입니다. 어떤 식물이나 버섯의 경우 재배나 양식을 할 경우에는 품질이 거의 동일한데요. 차가버섯의 경우 자연 상태에서 십여 년 이상 자라는 백 퍼센트 자연산이라 차가버섯 하나하나의 품질이 다릅니다. 백 개의 차가버섯이 있다면 품질 순으로 일 등부터 백 등까지 줄을 세울 수 있는데요. 러시아 현지에서 일 등급으로 분류되는 차가버섯이라 할지라도 그 품질 차이가 매우 큰 편입니다. 상식적으로 품질이 떨어지는 원료를 사용하여 좋은 품질의 제품을 만들 수는 없는데요. 현재 한국에는 품질이 좋은 원료만을 선별하여 만들어지는 제품이 있는 반면 그렇지 못한 경우도 많습니다. 아무래도 품질이 떨어지는 원료의 경우 가격이 낮다 보니 제품 원가를 낮추기 위한 목적인 경우도 있고요. 또는 차가버섯에 대한 지식과 노하우가 부족해서 품질이 떨어지는 원료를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어떤 품질의 차가버섯, 차가버섯 원료를 사용한 제품인가를 알기는 힘든데요. 따라서 현재로선 판매업체의 업력이나 신뢰도 등으로 판단을 하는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차가버섯 제품의 조건 세 번째, 처리 상태의 문제입니다. 이건 차가버섯 조각이나 덩어리로 판매되는 제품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차가버섯은 채취와 동시에 겉껍질을 제거하고 어른 주먹 반만한 크기로 잘라서 빠른 시간 내에 건조를 시켜야 합니다. 덩어리째 들여와서 한국에서 잘라서 팔거나 혹은 새까만 겉껍질이 많이 붙어있거나 혹은 건조가 제대로 안 되어 그 내부 상태가 푸석푸석하고 스펀지같이 변해 있는 차가버섯은 모두 처리 초기에 영양분이 급속히 소실된 것들입니다. 잘 처리된 차가버섯은 겉껍질이 제거되어야 하며 매우 단단하여 손톱조차도 들어가지 않으며 손에 들었을 때 상당한 무게감을 줍니다. 또한 진한 고동색의 속, 속껍질이 두텁게 관찰됩니다. 속살은 약간 연한 고동색이며 진한 고동색인 속껍질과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번째, 제대로 된 차가버섯 제품의 조건, 보관 및 운송, 한국 내 유통이 제대로 돼야 합니다. 이 내용은 차가버섯 덩어리나 조각, 그리고 차가버섯을 기계로 갈아놓은 차가버섯 분쇄가루 제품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차가버섯은 통풍이 잘 되고 습기가 없는 곳에서 보관되어야 합니다. 제대로 된 차가버섯 업체라면 수입 과정에서 컨테이너나 배를 이용하지 않고 항공편을 이용합니다. 러시아, 러시아라는 거대한 나라의 내륙 산지에서 통풍이 되지 않는 컨테이너를 통해서 장기간 육로로 이송한 후에 배로 들여온 차가버섯은 그 상태가 매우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차가, 제대로 된 차가버섯 제품의 조건, 원산지, 원료 품질, 처리 상태, 보관 및 운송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